밝기만 한 LED 가로등 불빛은 더 이상 추억을 켜지 않는다. 그해 겨울, 한겨울 추위에 꽁꽁은 바람이 내 가슴을 콕콕 찌르며 파고든다. 잠잠하던 가슴 기다렸다는 듯 상처를 벌려 고름을 쏟아내니 잊혀지지 않는 그해 겨울, 떠나간 사람, 떠도는 사람, 유난히도 춥던 그해 겨울, 주위만 서성이던 공중전화 박스. 오늘도 추억은 가로등 불빛처럼 켜진다. 그해 겨울, 누구나 그렇듯 나도 저렇게 그녀를 보낸 후 혼자 방황하던 그런 겨울이 있었다는 것이다. 글의 소재는 내 전 인생을 뒤지고 때론 타인의 경험도 뒤지고 책도 뒤져서 건지는 것이니 나의 그해 겨울을 표현해 본 것이다. 그해 겨울은 유난히도 추웠다. 나는 그녀를 보낸 후 서울로 갔다. 서울에서 신문배달을 하여 숙식을 해결하면서 내 인생을 꿈꿨다. 공중전화 박스 주위를 맴도는 둥글게 말린 낙엽들의 차가운 쇳소리에 차마 전화기를 들지 못한다. 만약 내가 아직도 저러고 있다면 당장 집사람에게 쫓겨났을 것이지만 결정적으로 내 기억력이 그리 좋지 않다. 내 사랑이 작았다 해도 할 말은 없지만 이별은 내 가슴에 작은 상처만 남기고 내 기억 속에 파묻혀 버렸다. 내가 살고 있는 난방 좋은 아파트엔 외풍도 없어 한동안 겨울만 되면 내 가슴을 콕콕 찌르며 파고들던 바람도 이젠 더 이상 힘을 못 쓰고 그 겨울로 향하는 타임머신 같은 공중전화 박스도 이젠 거의 사라져 가는데 밝기만 한 LED 가로등 불빛은 더 이상 추억을 켜지 않는다.